무대를 강화해줘야지. 새끼는 해줘도 지랄이네. 니가 가든가 무대를 코코로 쳐 올리든가.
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거 별로 재미없네 이런 생각하고 있네. 아,
해줄게.
그럼 이제 문자가 와야 되잖아. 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아무리 기다려도 문자가 안 오는 거야. 거의 9시쯤 다 돼가서 이제 연락을 늦게 드려 죄송합니다. 내일 주간조 모집이 마감되었습니다. 근무 지원해서 감사합니다. 본인들 하는 일이 이거 출근 확정 뭐 그거잖아. 근데 어떻게 이게 늦을 수가 있냐? 너 블랙리스트 등록됐나 보네. 블랙리스트 되면 그렇게 문자 와? 간다 하고 안 간 적 많니? 작년 겨울쯤에 한 두 번? 두 번 정도 팀 온 적 있는데 그 이후로는 거의 없는데. 네가 신청 계속하면 계속 연장함. 그 블랙리스트가 계속 연장된다고? 야, 새 마음 새 뜻으로 해야지. <laughs> 이거 그냥 너 다음 판 만나면 내가 던진다 이거잖아. 아니 새 마음 새 뜻으로 해야지. 아유, 어질어질하네. 그건 좀. 6개월 공안이라고? 이 판 보니까 진 거 같네? 이 판은 뭐 벌써 피창에서부터 싸우는 거 보면은 그냥 팀워 하면 되겠다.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들아 왜 싸우는 거니?
역시 캠핑이 최고야.
소환사가
안돼! 들어오면 안돼! 니달리아! 니달리아 나가야 돼! 나가! 니달리아 나가라고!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어, 이런.
아니 근데 어차피 내가 안 해도 이 판은 졌을 거예요. 이미 미드랑 bottom이 이미 서로 부모까지 없앤 시점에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못 이기는 판이야. 아, 게임 안 하는 줄 알고 그냥 티모 한 건데. 아니 하면 어떡해! 아, 씨발.
밴들
아, 티모한테 악감정 있냐?
나 이거 묻었는데.
뭐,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발 라인을 하지 마라, 나. 개새끼야! 이 대가리 뒤에 뭐 회오리 감자 같은 거 들고 다니는 게 뭐임?
밴들 정찰대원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죠.
비상식량 같은 건가? 애니 플 있거든? 애니가 플래시 궁으로 이제 걸 거란 말이야? 내가 이거 플로 반응하는 거 보여줄게요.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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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행복 가득한 하늘.
아, 새끼, 이거, 뻔하다니까? 아, 이게 마스터라니까? 이게 마스터 동자라니까, 내가. 이 티어 있을 내가 아니라니까.
되었습니다.
이제 점화 걸 거거든? 풀로 안 되네? 점화걸어서 잡아야겠다 하거든.
문제가 있는 곳엔 내가 있다고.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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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봐봐, 맞았지? 점화 써서 잡잖아. 아는데 왜 뒤지냐? 그니까. 아, 또라이년. 머리가 어떻게 됐나?
적이
아, 도대체 뭐가 문제야, 이즈리얼. 엄마가 없어? 보육원을 가, 이 새끼야. 롤 돌리지 말고. 공화원 원장들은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즈리얼 노틸러스는 여기 있는데. 두 아이가 탈출을 했잖아.
포탑 패배.
아니, 그냥 계단에서 밀어버리고 싶다니까. 왜 이래, 고아들만 이렇게 낳은 거야? 다리 밑에 버리지, 왜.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마저를 올렸는데 방어력을 올린 새끼한테 지는 거지? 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런 게임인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걸 살아. 머리 깨지는 소리죠.
처치했습니다.
원딜이 혼자 다니게 돼 있나? 오, 씨발, 뭐야. 혹시 해서 와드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려. 와드 빨리 해줄 걸 그랬나? 내가 그냥 혹시 몰라서 했는데. 아, top 너무 심하다. 일단 개소리 하는데 찢어 죽이고 싶네. 아, 야, 이 개심한 새끼한테 아이템 안 해줄래. 근데 이기려면 해줘야 돼. 이기려면 해줘야 돼.
무대를 강화해줘야지. 새끼는 해줘도 지랄이네. 니가 가든가. 게임 망친 164가 갑이다. 올킬 따여서 쪽팔린가 보네. 그냥 별 생각 없는데. 아.
해줄게.
아유, 숙련도 0 이슈야, 이슈.
만 좀 해주면 되겠어.
제압되었습니다.
뭐 한타 했네, 아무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말자, 궁 썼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잡으려고 뭔가 아끼고 있는 것 같지?
동상이 없었더라면 더 좋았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패배.
새끼들 왜 라인전에서 지어가지고 보난 건 난데 왜 나 대신에 너네들이 화를 내냐? 씨발, 핑 찍으니까 더 반항하고 싶네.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법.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봄날이 오겠지.
당했습니다.
정말 지겹도록 무겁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았잖아. 난 해내는 남자야. 고장난 시계도 두 번은 맞아. 딱 두 번 맞았네, 고장난 시계. 딱 할 만큼 했네. 이 씨발, 이 버르장머리는 뭐야? 물론, 점화 붙였어. 다 같이 때리면 소원이 이루어질지도.
적 더블 킬.
아, 이 새끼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큐쿨. 잡아! 아. 투포 대 열정의 검, 누가 이기나요? 열정이 있으니까 내가 이기지 않을까? 이 세상에 열정으로 안 되는 게 있네요.
곰처럼 나쁘네.
좀 질리지 않을란가?
응. 그래도 플 뽑았잖아. 야스오님 그만 죽어봐요. 아래에서 캐리할게요. 괜찮아. 나도 역carry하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나야. 요다만 아니면 이김.
사람
2대1도 이기잖아. 뭐? 그만 박아요? 참나. 고장난 시계도 두 번은 맞는다고. 이 새끼야, 11번 중에 3번 박았으면, 3번 됐으면 됐지. 뭐야, 이거는. 어?
내가 누군지 의심이 안 할 것이다.
뭐 하는 거야? 내가 밀겠다잖아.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발. 응. 와드 하지만 와드를 보진 않을 거야. 그냥 저 와드로 씨발 top에 리신 백스 온다고 라고 핑을 찍는 우리 팀이 보고 싶을 뿐이야.
과거보다 한 발 앞서나
난 그냥 그게 보고 싶을 뿐이고 top에서 2대1을 하고 싶을 뿐이고.
애들 동화책에나 나오는 줄 알아.
백스 이제 리신 나와야지. 좋아 좋아. 그 핑이 오히려 날 흥분시켜. 근데 어그로는 확실하게 빼고 있잖아 내가. 이 위험한 자리에서. 백스가 여기 있는 건 게임 지고 싶은 거지.
정의 말은 그럴싸.
야스오가 여기 있는 거는 이기고 싶은 건데 백스가 여기 있고 피오라가 저기 있는 거는 지고 싶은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밀게. 이제 귀찮아다. 지겹다 이제. 재미없다 너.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얘 친구 모르고 오지 마라. 약해 보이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티라 보여줘! 노티라 보여줘! 아니 공을 왜 안 박아? 야스오 사이드 보내고 4대4나 하자. 정말 정확한 판단이야.
인식도
오로라. 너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억제기 하나 더 까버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리신 노궁! 왜 집에 안 갔노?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난 스몰더는 잡았어.
적을
저는 다 했습니다. 일 다 했어요.
처치되었습니다.
캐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몰더를 완벽하게 캐치해낸 야스오의 승리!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 하세요, 시비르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씨발, 게임 진짜 어렵네. 더 하고 싶나봐, 나랑. 오케이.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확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 날 차. 다 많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결국에 62키 1데스 10 어시 수호가 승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에
이 새끼는 진짜 못하네. 아니, 11호야. 진짜 오물이냐? 아니, 너 때문에 몇 번을 끄고 키고 반복해야 돼. 진짜 못한다. 62kill 1death 야스오가 말하기는 뭐 하지만 11호는 나보다 못하긴 하는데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소리에게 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나야. 나한테 이리라 저래라 하지마. 혼자서 해낼 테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주령! 돈!
잎삭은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이게 돈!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아휴, 더 이상 못 버텨! 도와줘!
파괴되었습니다. 패배.
뭐, 믿고 맡긴 게 내 잘못이지. 아, 씨발. 아니, 그리고 내가 top에 피오라랑 거의 30초가량 싸웠는데 미드 한타를 아직도 못 끝내고 있는 너네 잘못도 있지. 야스오 괜찮아. 난 괜찮음. 별거 아님. 걱정해줘서 고맙다. 뒤져 그럼. 그럼 넌 죽어. 아, 고장난 시계도 몇 번 맞을 줄 알았는데 너무 고장났네.